수능 1등급 고3 문장 삽입 26번 문제입니다. In different paradigm이라는 건요, 다른 방식 안에서요. 패러다임이 어떤 커다란 흐름을 얘기하는데 그렇게 하면은 한마디로 설명이 힘들잖아요. 그냥 다른 방법 안에서. 그럼 앞에는 반드시 어떤 방법이 존재하고 그럼 이 다른 방법이라는 건 그 뒤에 붙어야 되는 거예요. 알겠죠? 소재가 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Human Health and Ecological Survival이니까요. 그냥 이렇게 볼게요. 생태학의 생존이, 즉 환경보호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환경보호가 would be paramount, 제일 중요합니다. 이제 반대 대조적인 개념으로 생각하면 조금 더 편하댔어요. 얘 환경이라고 했으니까 환경 소재죠. 그럼 환경 보호의 반대는 뭐예요?
파괴.
그쵸. 파괴는 왜 생겨나는 거죠? 우리 인간이?
개발.
그렇죠. 개발인 거예요. 그럼 앞에는 방식은 뭐였어요? 개발에 대한 방식이 나올 확률이 높고요. 뒤에는 환경 보호에 대한 방법이 나올 확률이 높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and industrial activities니까요. 그리고 여기 나왔죠? 산업 활동인데요. 뭐 하는 산업 활동이죠? undermining이니까 망치는 거잖아요. 그렇죠? 파괴시킨 건데요. These goals, 환경 보호를 저해하는 산업 활동들은 would be prohibited, 금지되어져야 된대요. outright니까 완벽하게요. 자, 다시 한번요. 우리 글의 흐름 잡았죠? 앞에는 뭐예요? 경제 개발에 대한 흐름이 나와야 되고요. 그 뒤에는 환경 보호에 대한 얘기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한번 가볼게요. Unfortunately, 불행하게도요. Many organizations, 많은 조직들과 political leaders, 많은 정치 지도자들이, 그리고 그 지도자들은 누굽니까? 뒤에서 현재 분사가 꾸미고 있죠. Working, 노력하고 있는 거예요. Improve, 증진시키려고요. 환경적 그리고 사회적 상태를, 조건을 증진시키려고 노력하는 지도자들이 operate, 작동하고 있는 거죠. Unquestioning이니까요. 의심의 여지 없이 어디로부터요? From within the paradigm이니까요. 지금 다른 패러다임 나오기 전이죠. 그렇죠? 그냥 방식 안에서만 지금 작동을 하고 있대요. 이거 무슨 말인지 아직 모르겠지만 우리 이 제시 문장에서 잠깐 느껴보면 경제 개발을 해야 된다라는 사고방식에 사로잡혀 있다라는 거예요. 그 안에서만 환경을 보호하려고 하니 환경이 보호가 되겠습니까? 안 되죠. 그런 느낌이에요. However, 하지만 to paraphrase 아인슈타인일까요? 아인슈타인의 말을 빌리자면 이 정도가 되는 거예요. Paraphrase가 같은 단어를 비슷하게 표현하는 걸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인슈타인의 말을 빌리자면 Problems, 문제는요, cannot be solved, 풀릴 수, 즉 해결될 수가 없대요. From within the same paradigm이니까요. 똑같은 방식 안에서는 해결될 수가 없다. 즉 경제 개발의 관점에서 바라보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in which는 그 방식 안에서라고 해석하면 된댔죠. 그 경제 개발의 방식 안에서는 they were created니까요. 해결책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럼 이 해결책은 좋은 해결책이다, 아니다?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A good example, 좋은 예시는요, is the cap and trade니까요. 뭐 배출권 거래라고 하는데 이거 옛날에 탄소 배출권을 사서 경제 개발을 한 때가 있었어요. 그 얘기예요. 알겠죠? 그래서 배출권을 한 예시로 든 건데요. 배출권의 접근법은 뭐 하는 거에 대한 접근법이냐면요. 얘 전치사 to입니다. 그래서 동명사 나왔죠? 줄이는 것에 대한 접근법이에요. Greenhouse gas emissions니까요. 지구 온난화 가스를 줄이자라는 쪽이죠. 그런 접근법. 근데 이건 어쨌든 경제 개발의 접근법이니까 의미가 있다, 없다? 없는 거예요, 없는 거. 그 다음 가볼게요. In this scenario, 이러한 형태 안에서는, 이러한 시나리오 안에서는 private companies, 자회사들이요. 즉 소규모 회사들이 are permitted, 허가가 되어지는데요. 뭐 하는 게 허가되죠? Sell their right, 그들의 권리를 팔 수가 있어요. 뭐 하자라는 권리요? Pollute니까 공해를 일으켜도 된다라는 권리를 팔 수가 있는 거죠. To other companies니까요. 다른 회사들에게요. 한마디로 조그만 소규모 회사들이 이익을 실현하고자 대기업 회사들한테 "야, 그럼 내 거 탄소 배출권 사가" 라고 하면 대기업이 엄청난 발전을 하면서 경제를 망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무 의미가 없는 거라는 거죠, 지금. 그리고 그게 그래서 작은 회사들이 대기업의 탄소 배출권을 판매하는 그런 현상은 can then pollute more, 더 많은 공해를 일으킬 수가 있다라는 거죠. 어떠한 믿음 안에서요? In the belief, 동격 that이겠네요. 어떤 믿음 안에서 지금 경제를 개발하면서 환경 파괴시킨다? The free hand of the market, 그러니까 시장의 자유로운 손, 그러니까 그 보이지 않는 손 있죠, 그렇죠? 알아서 시장이 잘 돌아가면서 그것이 will find the most efficient opportunities니까요. 가장 효율적인 기회를 발견해낼 것이다. 뭐에 대한 효율적인 기회죠? 지구온난화 가스의 감소죠. 그러니까 경제 개발하면 알아서 환경도 보호가 될 것이다라는 말도 안 되는 믿음, 착각 속에서 오염을 더 지속시킬 거라는 거죠. 더 강화시킬 거라는 거죠. 하지만 여기 지금 그 뒤에 하지만 그렇게 하면 좋은 게 아니야 라고 하면서 다른 방식으로 바라보자 이렇게 갈 확률이 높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viewing이 지금 동명사로 걸었네요. 동명사로 보는 건데요.
오염을 뭐로서 보죠? As a right, 권리로서 보고요. 오염은 반드시 분명히 시켜도 되는 권리야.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거야. 라고 보고 병렬 구조죠. 또 뭐라고, 뭐에 의존하는 거죠? On the market, 시장에만 의존하는 거예요. 뭐 하기 위해서? 환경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시장에만 의존하는 것은, 여기 주어 끝났어요. 이제 동사 나오죠. 그게 강화시킬 수가 있대요. 바로 급니다. Barrier. 바로 그 패러다임, 그 방식을 강화시킨대요. 여기서 그 방식은 앞에 무슨 얘기였어요? 환경 파괴해도 돼. 경제 개발만 하면 돼. 라는 관점이었죠. 그렇죠? 그러한 방식을 강화시켜버려요. 그리고 그 방식이라는 것은 우리를 어디 안으로 넣게 돼버린 거죠? 엉망진창으로 넣게 된 거예요. 지금 요것도 환경 파괴를 의미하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5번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제 다른 방식으로 이건 뭐다? 환경 보호의 방식이랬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다른 방식 안에서 인간의 건강과 생태학적 생존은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산업적 활동인데요. 이러한 목표들을, 환경 보호하자는 목표를 저해시키는 산업 활동은 완전히 금지되어질 수가 있다. 그러니까 아예 경제 개발하지 마라, 이쪽으로 가야 된다는 거죠. 환경 보호하려면요. 그래서 이제 the right, 권리인데요. To clean the air, 공기를 정화시키는 권리와 healthy climate, healthy climate이니까요. 건강한 기후를 만들어야만 하는 권리는요. 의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Would win, 이길 거래요. 누구를요? 오염을 시켜도 된다라는 권리를 이길 거라는 거죠. 한마디로 환경보호하자라는 내용의 글이었어요. 이해됐죠? 오케이, 그러면은 답은 5번이 될 수밖에 없었고요.